네, 운섭입니다. 네, 지금 낙동강변에서 열심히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색깔이 너무 이쁘네요. 아, 색감 참 좋죠. 자, 여기 와서 지금 호피석하고 용피석 한 점을 발견을 했는데요. 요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거 뭐냐? 이게 뭐가 그림이 나오려나? 아, 참. 한 점 만나기가 어렵네요. 아, 이거는 그림이 되나요? <laughs> 아, 참, 뭔가 동그랗게 좀 들어가지. 동그랗게 안 들어가고 뭔가 형상이 되어서 그림으로 나타나 줍니다. 자, 이거 제가 방금 취석한 호피석인데요. 낙동강 호피석입니다. <laughs> 아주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이것도 지금 호피석이 되어가는 과정인데 제가 이거 뭐 취석해 가지는 않겠습니다. 이렇게 봤다는 것을 보여드리고요. 제가 본 용피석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지금 이게 용피석인데 요거 한번 확인을 한번 같이 해보시죠. 모암이 좀 이뻤으면 좋겠는데 꿈쩍도 안 하네. 아이고, 정말 꿈쩍을 안 합니다. 자, 이럴 때 연장의 도움을, 옳지, 옳지, 옳지. 깨지지만 않았으면 옳지. 아우, 좋아요. 안 깨졌습니다, 일단. 아, 이럴 때가 제일 짜릿해요. 아, 이게 깨진 돌들이 많아가지고. 자, 때는 많이 껴 있습니다만, 야, 이쪽에는 때가 없으니까 잘 들어갔죠. 자, 어디 보자. 자, 모양도 아주 형도 괜찮고 질도 괜찮고 색은 조금 때를 좀 벗겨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봤을 때는 아주 무난하죠. 모양이 아주 원만하니 좋습니다. 여기는 지금 철분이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땅속에 오래 있었다 보니까. 요거를 한번 녹제거제로 한번 벗겨볼까? 나중에. 아, 색깔 나오죠? 운이 좋습니다. 요거는 제가 합격하겠습니다. 무조건. 아, 이쁩니다.
자, 용피석은 <laughs> 용피석이 중요한 게 아닌데 지금 용피석만 보이네. 아, 제가 이게 보물찾기처럼 뭘 찾는 걸 잘 찾는데 이 명품을 잘 못 찾아요. 아, 정말. 자, 요거는 제가 한 점 취석해 가겠습니다. 멋진 낙동강변에서 찾은 용피석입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쇠필이 들어가 있네요. 세필석. 오, 모함만 딱 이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모함했어 봐라. 이걸 한번 뒤집어 볼까? 아, 모함이 안 좋네. 아, 문양은 잘 들어갔죠? 야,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 아, 참 이쁩니다. 이게 차돌 문양석 같은데, 아, 무늬가 참 이쁩니다. 아, 아깝습니다. 이 삼박자를 고루 갖춘 돌을 찾는다는 건 확실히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아무리 돌이 많다고 해도 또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던 곳이라. 자, 이게 달이 되나? 그나마 조금 낫긴 하네요. <laughs> 밑에 산만 하나 더 들어가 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어. 이렇게 봐야 되나요? 아, 참 아쉽습니다. 뭔가 나올 듯 나올 듯 한데, 요거는 기념석으로 하나 가져갈까요? 자, 이거는 제가 한번 물어보고 기념석이 된다 그러면 하나 가져가겠습니다. 달인지 해인지는 모르겠는데 달 같죠? 무수한 그 별들이 떠 있는 와중에 환한 보름달이 떠 있는 것 같긴 한데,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확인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카메라 끄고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오겠습니다. 뿅. 네, 드디어 호피석을 한 점을 다시 발견했습니다. 아, 이게 지금 산경이 들어가 있는 줄 알고 지금 이거를 보러 지금 확인을 해보려고 왔거든요. 산은 들어갔죠? 아, 여기 이렇게 달 하나만 딱 떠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싹 마음에 드는 건 아니네요. 자, 여기 보러 왔다가 바로 앞에 이렇게 호피석이 한 점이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 아, 이쁘다. 자, 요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야, 이게 호피석이 아주 뭐 바위 절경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바위경 같네. 아, 여기 보세요. 너무 이쁘네.
이야, 색깔 좋죠. 황호피로 보면 되겠죠. 야, 참 괜찮네요. 요거는. 무늬가 너무 특이합니다. 아, 멋지네. 무늬는 정말 멋집니다. <laughs> 금강 같으면 두고 갔을 수도 있는데, 요거는 제가 한 점 취석을 하겠습니다. 나중에 선물석으로 드리든가 할게요. 야, 낙동강에서 취석한 호피 중에 무늬는 제일 이쁘네 이게. <laughs> 괜찮습니까? 자, 요거 보면서 잠시 후에 오겠습니다. 네, 지금 낙동강변에서 열심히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거 호피석을 발견했는데요. 이건 호피석은 아니고 이런 돌도 있네요. 이게 용피석이구나. 오, 용피석이다. 어제 봤던 거하고 똑같이 생겼네. 이건 생각지도 못했는데. 아, 어디 보자. 용피석이네. 이게 지금 무늬가 물방울 무늬가 작아서 그러는데요. 용피석 맞습니다. 이렇게 보는 게 낫죠? 뒤에는 살짝 모암이 이쁘진 않은데 이 소리가 완전 쇳소리가 나거든요. 이것도 용피석인가? 네, 이거는 별로고 요거는 괜찮은 것 같네요. 이거 보시면 물방울 무늬가 지금 잘 들어가 있거든요. 일단은 소리가 쇳소리가 납니다. 이게 제대로 된 용피석들은. 자, 요거 보시고 다음에 제가 호피석 한번 찾은 거 보여드릴게요. 청호피인데 여기 지금 이렇게 있어가지고 제가 물을 한번 살짝 묻혀봤더니, 아, 아닙니다. 이거는 호피석은 맞는데 그대로 두겠습니다. 저는 이 용피석만 챙겨가고요. 그 다음에 호피석이, 자, 여기도 지금 청호피인데요. 여기 지금 보이시죠? 그대로 여기 있습니다. 여기는 뒷면은 안 이쁘네요. 예, 앞에만 지금 호피석인데, 아이, 무늬가 전혀 안 나타나네. 그러죠? 아쉽습니다. 그대로 두고 가겠습니다. 아, 용피석, 여기도 있네. <laughs> 이거 호피석 맞죠? 잡석은 있지만, 아, 이건 깨졌네. 그래도 호피석이니까 제가 물에 한번 묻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건 생각지도 않았네. 위에도 깨졌네요. 아, 무늬 보십시오, 무늬. 이 낙동강 무늬가 이런 무늬예요. 특이하죠? 야, 이게 안 깨졌으면 이렇게만 놓고 보면 참 괜찮은데 아쉽습니다. 아유, 호피석입니다. 이게 호피석, 낙동강 호피석. 잘 받으세요. <laughs> 물론 무늬가 다 이렇게 생긴 건 아닌데 저런 호피석도 있다는 거. 야, 이거 뭐냐. 아이고, 부드럽다. 이거 뭐야. 아이고, 꿈쩍을 안 해서 빼기가 싫습니다. 요것만 제가 한번 챙겨가고 나머지는 그대로 두겠습니다. 자, 이제 뭐 돌이 막 보이기 시작했어요. <laughs> 물 들어올 때 넣어줘야 되겠죠? 자, 여기서 뭔가 또 의미 있는 돌을 한 점 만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카메라만 켜면 또 잘 안 보여요. 가끔씩 보이기도 하는데. 자, 그러면 저는 잠시 후에 다시 오겠습니다. 이거는 용피석이 아닌가? 아니네. 아, 근데 돌이 아주 강하게 생겼습니다. 딱 만져봐도. 아유, 속에 파보면 이쁠 것 같은데. 자, 다시 오겠습니다. 네, 아름다운 낙동강 돌밭입니다. 자, 제가 호피석 한 점과 용피석으로 추정, 이것도 호피석이냐? 용피석으로 추정되는 돌을 하나 지금 발견을 했는데요. 그거 한번 일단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호피석이 지금 이 상태로 그대로 있는 거거든요. 청호피인데 아주 깨진 데 없이 잘 나왔네요. 여기 썩은 거 보십시오. <laughs> 진짜 돌이 썩은 것 같아요. <laughs> 완전 곰팡이 들어가지고 썩은 것 같이 나왔죠. 자, 모양은 이렇게 나왔는데 형은 참 괜찮네요. 모양 뭐 반듯하고 뭐 나름 특색도 있네요. 낙동강 호피에서 이런 걸 또 발견을 했습니다. 요것은 두고 가고, 여기도 지금 제가 아까 발견한 호피석인데 조금 하나죠. 여기 무늬가 아주 수마가 잘 됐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 그대로 놓고 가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 확인하고 싶은 것은 지금 이 친구거든요. 이게 용피석인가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아, 아니네요. 아니야. 에이, 뭐야 이거. <laughs> 돌이 껍질이 벗겨졌습니다. 태어나서 돌 껍질 벗기는 거 여러분 보셨습니까? 처음 봤습니다. 저도 처음 봤습니다. 세상에 돌이 껍질이 다 벗겨지네요. 얼마나 밑에서 산화가 됐으면 <laughs> 돌 껍질 벗겨지는 거 처음 봤어요. 이야, 요거는 이렇게 놓고 봐도 괜찮을 것 같았는데 아쉽습니다. 아이고, 다시 덮어야 되겠네. 우리 시청자님들과 구독자님들은 오늘 돌이 껍질이 벗겨지는 아주 특이한 현상을 <laughs> 목격을 하셨습니다. <laughs> 아, 이거 재밌네. 여기도 호피석 하나 있네요.
아, 여기도 호피석이 제법 나오네요. 자, 취석하진 않겠습니다. 아, 색깔이 참 이쁘네요. 여기도 보면은 <laughs> 꼭지처럼 하나 턱 올라왔죠. 아, 구경할 수 있는 돌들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탐석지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나 아직도 호박 칼라석을 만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laughs> 현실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운서비 잠시 후에 다시 오겠습니다. 반드시 찾아서 오겠습니다. 뿅. 지금 이렇게 냇가에 있는 돌인데요. 상당히 사이즈가 큰데, 아, 참 색감이랑 이쁘죠. 아, 이런 산경은 아니지만 노을이 참 잘 표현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 수마도 잘 되고 참 좋습니다. 아, 이런 친구를 얼른 만나고 싶어요. <laughs> 너무 커가지고 이것은, 아, 물론 작다고 해도 가져가진 않겠지만, 아, 이렇게 생긴 아름다운 친구를 오늘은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괜찮나요? 아, 이 아름다운 색깔을 가진 돌이 이렇게 많은데 마음에 드는 친구를 못 만난다는 게 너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잠시 후에 다시 오겠습니다. 뿅. 네, 지금도 열심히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여기서 12시에 지금 출발을 하기로 했거든요. 거리가 멀어서 그래서 12시까지 열심히 지금 탐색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와가지고 호피석 한 점과 그리고 용피석 한 점을 다시 발견을 했습니다. 자, 호피석은 바위 위에 <laughs> 이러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러고 있었거든요. 이러고 있으면 전혀 호피석이 아니죠. 낙동강 호피석은 보통 앞면과 뒷면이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보통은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만난 호피석들은 거의 대부분 그랬던 것 같아요. 여기를 보면 확실히 호피석이죠. 자, 물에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아, 무늬 잘 살아나죠. 아, 이건 정말 이쁘네요. 근데 이걸 살려야 되는데 무늬를 살리려면 이렇게밖에 못 보겠네요. 뒷모습은 좀 아니라서 이렇게 놓고 봐야 되나? 아, 무늬 특이하죠? 아, 요거는 합격입니다. 합격. 무조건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용피석이 있는데 깨졌습니다.
쇳소리 나죠? 아, 용피석이 엄청 강한 돌인 것 같아요. 자, 호피석을 봤으니까 용피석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있거든요. 아, 좋죠. 쇳소리 나죠? <laughs> 엄청 무겁습니다, 이게. 아, 용피석 지금 배낭에다 두 개인가 넣어놨는데, 이거는 괜찮은 것 같죠? 모암도 이쁘고, 어우! 자, 이렇게 세워서, 어우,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우와, 짜짜짜. 자, 모양도 이쁘고, 형태도 잘 갖춘 것 같아요. 자, 요것도 무조건 합격입니다. 아우, 용피석 이쁘게 쫙 들어갔습니다. 무늬가. 이건 좀 무늬가 크죠? 제가 아까 취석한 용피석은 무늬가 작은 건데 요건 아주 커서 좋습니다. 자, 요거 합격하면서 이렇게 두 점 호피석과 용피석입니다. 자, 그럼 운서비는 잠시 후에 다시 오겠습니다. 뿅!